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자, 오늘도 개발자의 고민, 개고민 컨텐츠를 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수도권 4년제 컴퓨터 공학 전공으로 졸업한 취준생 자바 백엔드입니다. 프로젝트가 개인 1, 팀 1개로 조금 적습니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퀄리티를 높였으면 모르겠지만 배포도 못해서 프로젝트를 조금이라도 더 하고 배포까지 진행해야 서류합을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민 중인 게 유명한 부트캠프를 들어가고 싶은데 소마는 쿼터에서 떨어졌고 우한테크코스는 모집하려면 멀었고 싸피가 4월 중 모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해당 부트캠프를 지원할까요? 네, 지원하세요. 아니면 지금 당장 모집 중인 부트캠프 아무 곳이나 지원할까요? 아무 곳이나 지원한다는 말에 이제 저는 약간 이 사람의 감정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 이제 막 소마 쿼터에 떨어졌고 해가지고 약간 자존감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냥 뭐 아무데나 들어가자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안 좋습니다. 네. 정신 차리고 자존감 좀 낮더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최선의 어떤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야죠. 그쵸? 그래서 싸피 모집 중 4월이면은 뭐 다음 달이네요. 그쵸? 이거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팀 프로젝트를 더 많이 보는 것 같은데 개인 프로젝트를 배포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까요? 이거 <laughs> 왜 질문한 줄 알아요? 이거 제 생각에는 지금 팀 1 개인 1개 이렇게 프로젝트 했다 하잖아요. 근데 지금 개인 1개 프로젝트가 배포가 안 된 상황인 거야. 근데 여기서 플러스해서 그냥 팀 프로젝트에 집중할까 아니면은 내가 이전에 만들어 놓은 개인 프로젝트를 배포까지 하고 할까? 지금 그게 지금 이제 귀찮아가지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배포하세요. 이거 지금 개인 1, 팀 1개면 프로젝트가 적은 수준이고 물론 뭐 개인 1, 팀 1 기본적인 거는 갖췄다라는 수준이지만 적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거 좀 살리려면은 배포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팀 프로젝트가 도움이 더 많이 됩니다. 네이버나 삼성, SK 같은 대기업들이 어학 성적을 요구하는데 오픽, 토익 스피킹 등 다양하더라고요. 혹시 제일 두루두루 쓰이는 어학시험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보통 근데 오픽이랑 토익 스피킹 둘 중에 하나 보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픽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취준할 때 뭐 몇 년 전 일이지만 저는 그때 당시 오픽이 더 쉬워서 오픽 3일 정도 공부하고 그 커트라인에 딱 맞춰가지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픽은 오픽 노잼이라는 유튜브 추천드립니다. 군 복무 중에 서버 관제비용이었는데 리눅스를 다뤘습니다. 해당 사항이 경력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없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되게 라이트하죠. 리눅스밖에 안 다룬 거예요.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한 것도 아니죠. 그래서 당연히 경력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군 경력은 군에서 개발했던 경험은 뭐 내가 어떤 메인 프로젝트나 이런 거를 한 게 아니라면 잘 안 돼요. 경력 인정이 잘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혜진님의 사연을 좀 알아봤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를 조금 더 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순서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봐요. 대기업들이 어학 성적을 원하죠. 그쵸? 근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아직 내가 취업을 하고 싶은 그런 기업들의 list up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목표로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수능 보고 나서 그 가나다군 이렇게 쓰잖아요. 그쵸? 똑같아요. 우리가 취업할 때도 한 10개 정도는 list up을 해놔야 돼요. 내가 여기 가고 싶어. 상향 지원. 그쵸? 그리고 여기는 내가 갈만할 것 같아. 이런 것들을 해 놓으셔야 돼요. 정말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놓고 이런 기업에서는 이런 어학시험을 좀 필요로 하네. 근데 내가 어떤 가용시간 이 정도고 내가 지금 프로젝트랑 뭐 알고리즘 이런 거를 공부하고 어학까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나 이런 것도 다 checking하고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은 당연히 list up을 하시고요. list up을 한 다음에 이 중에서 이제 어학 어떤 것들이 필요할지가 나올 겁니다. 근데 아마 오픽 아니면 토익 스피킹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오픽으로 가정을 하면은 자, 내가 지금 오픽 레벨이 어느 정도인데 지금 여기서 요구하는 거는 뭐 IM2야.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좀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메인은 CS 알고리즘 프로젝트 이게 될 거고, 그리고 이걸 하면서 이제 사이드로 어학을 공부를 하는 거죠. 저는 솔직히 1시간, 하루 1시간 정도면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간은 한 달 내로 그 개발자 커트라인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어학도 공부하고 이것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지금 프로젝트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반드시 배포도 하고 팀 프로젝트도 좀 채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마 코테를 떨어졌다는 거는 알고리즘을 그렇게 잘 못한다라는 거예요. 네, 알고리즘도 열심히 해서, 왜냐면 신입 코테는 좀 어렵잖아요. 어려우니까 좀 준비해야 되니까 코테도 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사연입니다. 금융권 IT 기업 취업하기 인서울 컴공과 2학년 다니고 있는 대학생 개고민입니다. 제가 목표로 하는 곳이 금융권 IT 기업인데 지금 해야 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 ADSP, SQLD를 취득하였고 1학년 때 학술 동아리 활동을 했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사시네요. 그리고 지금 작은 스타트업을 학교를 다니면서 다니고 있고 여기서 백엔드 업무를 같이 하고 있는데 사실 다들 너무 잘하셔서 지금 제가 거의 하는 게 없습니다. 제가 공부하지 않았던 내용들을 지금 때려박기 식으로 대충 공부하면서 하고 있는데 이게 저의 진로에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2학년인데 스타트업을 다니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회사를 그만두고 그냥 학업에 집중하면서 알고리즘이나 공부해서 SQLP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SQLP는 SQLD보다 더 어려운 자격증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좋을까요? 요즘 금융권에서 SQLD도 안 봐주는 데도 많아서 8월에 있는 SQLP를 준비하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 일단 좀 추론을 하면은 일단 저한테 이렇게 개고민을 보내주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자입니다. 네. 참고로 그거 아십니까? 제 채널에 거의 95%가 남자예요. 정말 놀랍죠? 군대 수준인데요. <laughs> 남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분이 그 군대를 갔다 왔다라고 가정할게요. 그쵸? 자, 그럼 이분한테 남은 시간은 2년입니다. 그쵸? 2학년이고 아마 지금 이제 3학년 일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지금 2학년이겠죠? 일단 스타트업은 그만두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왜냐면 스타트업에서 일단 뭐 3개월, 6개월 정도 하신 것 같으니까 어느 정도 경험은 다 됐고 다닐 필요가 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시간이. 왜냐면 대학생의 어떤 신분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대학생인 신분으로 참여할 수 있는 대회, 대학생인 신분으로 할 수 있는 뭐 특허 관련 활동, 대학생 신분으로 참여할 수 있는 동아리들, 이런 어떤 알록달록한 그런 무지개색 경험에 좀 더 치중을 해야지, 뭐 금전적인 뭐 그런 게 아니라면 굳이 제가 회사를 다니라고는 안 하고 싶어요. 회사는 대학교 졸업하면 많이 다니면 됩니다. 네, 그때 그냥 회사 생활하면 되고, 지금 이거 말고도 물론 뭐 취업이 중요하죠. 취업도 중요한데 취업은 대학생 끝나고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스타트업에 좀 들어가 있어서 하는 거는 저는 뭐 그렇게 좀 알록달록한 경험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좀 더 많이 놀고 좀 더 많이 공부해야 하는 시기가 대학생이라는 시절이 아닌가. 그리고 장학금도 아마 그 좀 찾아보시면은 뭐 별의별 장학금 다 있을 거예요. 그런 것도 좀 따려고 노력하고, 그렇죠? 그리고 사랑도 하고 재밌게 살고 그래야죠. 회사 생활하면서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타이트합니다. 타이트해. 그렇죠? 자, 그리고 SQLP가 나왔는데 제가 이번에 금융권 IT 좀 찾아봤거든요. 이번에 좀 깨달은 게 있는데 뭐냐면, 일단 금융권은 SQLD, 정보처리 기사 정도는 따줘야 돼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국룰이에요. 국룰이고, 자, 이거 잠깐 볼게요. 신한금융그룹 제3회 빅데이터 해커톤 성료. 요새 금융회사들의 트렌드가 뭐냐면 매년마다 AI 기반, 빅데이터 기반 해커톤이나 대회를 열어요. 이거 신한금융이죠. 국민은행도 엽니다. 국민은행도 AI 챌린지라는 대회를 열어요. 이거 대회 수상하시면은 그 아마 서류 혜택 면제 뭐 어쩌고저쩌고 약간 이런 혜택이 있을 겁니다. 금융회사에 들어갈 때의 혜택. 그래서 저는 좀 추천드리는 게, 이런 대회 같은 경우는 대학생인 자격으로 참가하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어차피 뭐 2년 남았으니까 2년 내내 매년 열리니까 매년마다 참가를 하는 거죠. 그런 금융권 대회에 대해서.
참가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SQLD는 땄고요. 그리고 정처기도 아마 따실 겁니다. 정처기 이렇게 따시고, 그리고 이런 것들 대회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뭐 CS, 제가 뭐라고 했죠? CS, 알고리즘, 프로젝트, 여기서 더 나아가서 오픈소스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했죠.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모아지고 나서 시간이 남아. 그러면 SQL 필요하세요. 그렇죠? 우선순위가 이겁니다. 첫 번째 일단 이거 따세요. 따시고 두 번째 이거. 근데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랑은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대학생 2년 남았잖아요. 그쵸? 잘 놀아야 합니다. 우정도 챙기고 사랑도 챙기고, 아시겠죠? 코테 강의 들을까요? 네, 다음 사연입니다. 클라이언트 개발자를 목표로 하는 개발자 꿈나무 인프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이언트 개발자 C++를 꿈꾸고 있는 26살 개발자 꿈나무입니다. Unreal Engine C++ 클라이언트를 희망하고 있고 현재 포트폴리오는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어서 회사 면접을 보려면 코테라는 큰 벽이 있습니다. 포트폴리오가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고 C++ 배우신 분이죠. 코테 알고리즘과 이제 뭐 알고리즘 위해서 2, 3개월 동안 이제 공부에 전념하려고 하는데 점점점 이렇게 돼 있죠. 자, 제 강의는요, 여러분, 한 가지 언어를 어느 정도 하면 들을만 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미 포트폴리오도 어느 정도 돼 있고 26살이고 Unreal Engine C++도 해봤잖아요. 그쵸? 들을만 합니다. 네, 오늘의 개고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